호흡과 발성을 하나의 연습 세트로 묶어서 연습해 보세요. 이렇게 연습하시면 지속적인 소리 유지와 힘 조절을 도와주게 되고요. 자, 또 설명을 드렸으니까 연습으로 또 연결해 볼게요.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요. 아 하는 소리 위치가 헷갈리고 모르겠다 하실 때에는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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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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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 호흡의 지지와 발성 연습을 병행해서 연습을 하시면 일정한 속도와 압력으로 소리를 내도록 또 유념하셔야 돼요. 소리를 내는 동안에 배를 살짝 조여서 호흡을 지지하는 느낌을 유지하셔야 되고요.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목 주변